네, 안녕하세요. 추석이라 이제 지금 물김치 좀 해보려고요. 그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는데, 요거는 배추 쓸어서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쓸어가지고 일단 먼저 절거 놓을 거예요. 요거 천일염이에요. 그냥 왕소금으로 이렇게 뿌려서 절글 거예요. 그냥 배추 절구듯이 배추 김치 할 때 절여놓듯이 살짝 절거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제일 먼저 배추를 절거 놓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쓰는 거 혹시 뭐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를까봐 여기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쓰려면 이렇게 쓸면 되겠죠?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배추 씻기 전에 아예 이런 모양으로 쓸어가지고 씻어서 절거도 돼요. 살짝 절거도 돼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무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나박하게 쓸어놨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거, 이거는 사과인데 사과가 깎아놨더니 약간 갈변을 했네. 어, 네 쪽 내가지고 이렇게 쓸어보세요. 그 다음에 요 나박김치 혹시 쓰는, 쓰는 거 혹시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큰 거는 세 쪽 정도 내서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썰어서 일단 준비를 해두고요. 그리고 지금 요거 당근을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세 쪽을 홈을 파서 놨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썰면 꽃 모양이 나와요. 당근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삼분의 일 지점에서 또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지금 요것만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. 그리고 준 재료는 다 준비가 됐고요. 지금 여기 먼저 이 물김치는 그 재료가 딴 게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소금이랑 양념만 있으면 되는데, 여기는 사과가 좀 하나 들어가긴 했거든요. 여기에 먼저 고춧가루로다가 물을 들이세요. 이렇게 좀 빨간 게 싫으면 조금 둘러도 되고요. 무에는 고춧가루로 이렇게 물을 들이시고, 자, 이렇게 물이 들었으면, 자, 여기 왕소금이에요. 왕소금 뭐 김치 절군다 하는 정도로 약간 넣으세요. 자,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소금 간을 했고, 여기 다 섞어서 같이 버무릴 거예요. 배추 절군 거, 살짝 절군 거, 이걸 조금 미리 절구긴 해야 돼요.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같이 했는데 미리 살짝 절거서 좀 수분이 빠지게. 여기다가 지금 이제 양념을 다 넣으시면 돼요. 이거 어 뭐죠? 사과 하나 깎은 거랑 당근이랑, 그 다음에 요거는 마늘, 마늘 뭐 한 주걱 정도 양이 많으니까.
그 다음에 요거는 대파 어슷하게 쓰는 건데, 어, 그 쪽파를 있으시면 쪽파 넣으셔도 맛있어요. 대파는 좀 매콤하니 시원한 맛이 있거든요. 생강은 마늘의 삼분의 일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건 물김치이기 때문에 여기 소금을 좀 더 넣으셔야 돼요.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버무리시고, 요건 좀 물통에 담고서 하나 정도 이 물을 붓을 때 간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좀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해요. 여기다가 막 뭐 설탕이니 뭐니 뭐 매실이니 그런 거 넣으면 너무 달아서 못 먹어요. 저는 단 거 안 넣고 이거 여기서 이제 소금에 절여졌기 때문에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안에서 내용물이 빠져나오잖아요. 그러고 나서 완전히 이게 절어진 상황에서 물을 붓고서 간을 맞춰서 익혀서 드시면 이거 되게 맛있어요. 우리 아이들이 우리 게 제일 맛있다고 <laughs> 항상 얘기를 해가지고. 근데 지금 요 정도 됐는데 여기 소금을 위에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완전히 푹 절거지게. 그래서 꾹꾹 눌러 두신 다음에 서너 시간 후에 이게 완전히 밑으로 절반으로 줄었을 때 이제 여기다가 물을 부시고서 간을 맞춰서 휘휘 저어가지고 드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물김치는 다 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절반 정도로 절어졌을 때 여기다 물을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